안녕하세요. 미국 LA에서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제시카입니다. 저는 팔로워 250만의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주로 맛집 탐방이나 일상 브이로그를 공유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답니다. 다들 SNS를 하시다 보면 가끔 느낌이 빡 꽂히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저한테도 그런 순간이 찾아왔는데 그게 바로 며칠 전 틱톡을 보고 있을 때였어요. 평소처럼 영상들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너무나도 중독성 강한 노래가 제 귀에 들어왔거든요. 그 노래가 바로 로제와 브루노마스의 아파트였죠. 혹시 브루노마스라는 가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설명드리자면 브루노마스는 정말 대단한 아티스트예요. 마이클 잭슨의 뒤를 잇는다고 불릴 만큼 완벽한 가창력과 춤 실력을 가졌고 작곡 실력까지 대단하죠. 그래미 어워즈에서도 수없이 상을 받았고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도 여러 번 섰어요. 그런 브루노 마스가 K-팝의 대표 주자인 블랙핑크의 메인 보컬 로제와 함께 작업한 곡이라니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게다가 이 곡이 한국의 술자리 게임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노래를 듣자마자 이건 대박이다 싶었답니다. 요즘 MZ세대들 사이에서는 좋은 노래가 나오면 바로 그 노래에 맞춰 춤을 추면서 챌린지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망설임 없이 바로 챌린지를 시작했죠. 아파트 노래의 중독성 있는 부분에 맞춰서 안무를 추면서 영상을 찍었어요. 다른 노래들은 일부러 춤을 짠다든지 해야 하는데 이 노래는 뭔가 몸이 저절로 움직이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춤이 나오더군요. 그렇게 찍은 영상을 올리고 잠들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깨어나 보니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올린 챌린지 영상이 무려 300만 뷰를 넘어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평소에도 제 영상들의 조회수가 나쁘지 않은 편이긴 했지만 이건 정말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갑자기 이 노래가 왜 이렇게까지 뜰 수밖에 없는지 궁금해서 분석해보기 시작했어요. 우선 요즘 같은 경우에는 SNS 특성상 반복되는 부분이 있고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있는 노래가 잘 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유튜브에 있는 쇼츠나 인스타에 있는 릴스 같은 점점 짧아지는 영상 길이 때문에 중독성이 있어야 뇌리에 꽂히고 계속 그 노래를 찾아 듣게 되는데 K-팝은 이런 점을 정말 잘 살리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싸이의 강남스타일이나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같은 노래들도 그랬죠. 특히 강남스타일은 말춤이라는 독특한 포인트 안무가 있었고 다이너마이트도 특유의 반복되는 부분이 계속 귀에 맴돌잖아요. 아파트도 똑같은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아파트 아파트 하는 부분 말이에요. 특히나 아파트가 재미있는 건 미국인들의 정서와도 너무 잘 맞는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아파트는 보통 젊은이들이 독립하면서 처음으로 갖게 되는 자신만의 공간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이 노래는 그 공간에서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파티 문화를 한국의 술게임과 결합시켰어요.
이게 정말 신선하더라고요. 게다가 뮤직비디오도 너무 좋을 수밖에 없었던 게 요즘 K-팝 뮤직비디오들이 화려한 세트장이랑 복잡한 안무로 가득한 것과는 다르게 아파트는 레트로하고 펑키한 느낌으로 가득했거든요. 로제와 브루노마스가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춤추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 보여서 보는 사람마저 기분 좋게 했죠. 사실 이번에 블랙핑크 멤버들이 다 솔로 활동을 시작했잖아요. 제니는 샤넬의 뮤즈로 활동하면서 화려한 패션으로 주목받고, 리사는 태국에서 활동하고 있고, 지수는 연기자로 변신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근데 저는 멤버들 중에서 로제가 한국의 문화를 가장 잘 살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놀라운 건 이 노래가 사전 홍보도 전혀 없이 갑자기 공개됐다는 거예요. 보통 큰 아티스트들은 컴백 한 달 전부터 티저도 올리고 예고편도 공개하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잖아요. 근데 아파트는 그런 거 하나 없이 유튜브에 그냥 툭 하고 내놨는데 스포티파이랑 애플뮤직 차트에서 동시에 1위를 했어요. 지금 유튜브에서는 1억 4천만 회를 달성했고 말이에요. 사실 이 두 차트에서 1위를 하는 게 별 생각이 들지 않으실 수 있는데 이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동시에 1위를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면요. 스포티파이는 팝음악 위주고 애플뮤직은 힙합이나 R&B가 강세거든요. 근데 아파트는 양쪽 모두를 사로잡았다는 거죠. 게다가 노래 제목을 미국 발음으로 아파트먼트가 아니라 아파트로 쓴 것도 너무 재치 있었어요. 마치 한국어 발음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들떠 있는데 그날 오후쯤 제 베스트 프렌드인 에밀리한테 연락이 왔어요. 에밀리도 저처럼 인플루언서인데 LA에서 제일 핫한 클럽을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평소였다면 할 일이 많아서 고민했을 텐데 왠지 그날은 저도 신이 나서 그런지 몸을 막 움직이고 싶어 가고 싶다는 생각이 바로 들더군요. 저는 특별한 날인 것처럼 정말 공들여서 준비했어요. 평소보다 2시간 정도 먼저 준비하기 시작했죠. 헤어샵도 가고 네일도 새로 했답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미니 드레스에 새로 산 힐까지 신고 나서 클럽으로 향했어요. 클럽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나 다를까 DJ가 아파트를 틀고 있었거든요. 평소에는 힙합이나 일렉트로닉 음악이 주로 나오는 클럽으로 알고 있는데 K-팝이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더 놀라운 건 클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파트, 아파트 하면서 떼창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보통 클럽에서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출 뿐이지 이렇게까지 떼창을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파트 노래에 맞춰서 로제가 춘춤을 추기 시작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저를 따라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신나게 몸을 흔드니 정말 기분이 좋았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죠. 이날 밤이 제 인생을 바꿀 거라는 거요. 한참을 신나게 춤추다가 화장실에 가야 할 것 같아서 자리를 이동하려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떤 남자가 술에 취한 아시아인 남자의 주머니에 손을 넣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누가 봐도 분명 소매치기를 시도하는 거였죠. 저는 망설일 새도 없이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제 목소리를 들은 소매치기범은 놀라서 도망쳤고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아시아인 남자분이 저를 쳐다보고선 고맙다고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상태가 심각해 보였어요. 완전 만취 상태였거든요. 원래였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이대로 두면 또 소매치기의 타겟이 되기에 딱 적절했죠. 그래서 저는 이런 상태로 클럽에 있으면 위험하니 좀 나가서 바람이라도 쐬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처음에 괜찮다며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비틀거리는 자신의 걸음걸이를 보더니 안 되겠다 싶었는지 밖으로 나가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밖으로 나와서 바람을 쐬니 그 아시아인 남자분은 조금 정신을 차렸는지 저한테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다고 고개 숙여 인사하더라고요. 그리고선 저에게 어떻게든 사례를 하고 싶은데 연락처를 주실 수 있냐고 공손히 물어봤습니다. 솔직히 저는 누군가한테 연락처를 주는 게 항상 조심스러운 편이에요. 인플루언서다 보니까 안 좋은 의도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절대 연락처를 안 주려고 하는데 그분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져서 그런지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라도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은 제 연락처를 받으면서 자기가 한국인이고 이름은 김동완이라고 소개하셨어요. 그리고 꼭 보답하고 싶다고 하면서 제게 연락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제 연락처를 받고 어딘가에 걸터앉던 동완 씨는 술이 잘 깨지 않는지 고개를 도리도리 하면서 어떻게든 술을 깨보려고 노력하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제대로 앉아있지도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걱정이 되더군요. 그래서 저는 바로 근처 편의점에 가서 숙취해소 음료를 사다 줬죠. 미국에도 한국 숙취해소 음료가 잘 들기로 꽤 유명하거든요. 동완 씨는 그 음료를 마시면서 연신 고맙다고 인사했어요. 그 이후 자기는 이제 집에 가겠다고 했는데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더 이상 간섭하면 불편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거기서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클럽으로 돌아왔습니다. 클럽으로 돌아왔더니 에밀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없는 동안 계속 찾았다면서요. 그래서 제가 방금 있었던 일을 설명해 주니까 에밀리가 저보고 이 정도면 영웅 아니냐면서 위험하지 않았냐면서 걱정을 해줬습니다. 제가 괜찮다고 하니 에밀리가 그러면 술 한잔 마시자고 했는데 그때 DJ가 다시 아파트를 틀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뮤직비디오도 같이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앉아있던 VIP석 근처의 대형 스크린에서요. 그 모습을 본 에밀리가 갑자기 스크린을 가리키며 아파트 게임하는 장면이 나온다고 하더군요. 정말 신기했어요. 한국의 술게임을 브루노 마스랑 로제가 하고 있는 장면이었거든요.
에밀리가 저한테 우리도 한번 해볼까 라고 제안했고 저희는 바로 옆에 있던 다른 친구들도 불러서 아파트 게임을 시작했어요. 게임이라고 하기에 좀 복잡할 줄 알았는데 룰은 되게 간단했어요. 외국인이 하기에도 복잡하지 않았죠. 다들 아파트 노래에 맞춰서 손을 포개서 쌓은 다음에 누군가가 층수를 외치면 아래에서부터 하나씩 손을 빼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 층수에 걸린 사람이 벌칙으로 술을 마시는 거죠. 근데 웃긴 게 억울하게 계속 저만 걸리는 게 아니겠어요? 층수도 랜덤인데 어떻게 이렇게 계속 걸리는지 오기로 게임을 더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놀다 보니 어느새 새벽 3시가 되어 있었어요. 에밀리가 우버를 불러서 저희는 각자 집으로 돌아갔죠. 집에 도착해서 씻고 침대에 누웠는데도 저도 모르게 계속 아파트 아파트 하는 노래가 머릿속에서 맴돌았답니다. 다음날 일어났을 때는 머리가 좀 아팠어요. 평소보다 늦게 일어났더니 엄마가 벌써 아침을 준비해놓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웃긴 건 엄마가 뭔가를 흥얼거리고 계신 거예요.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 아파트가 아니겠어요? 엄마한테 이 노래 최신곡인데 대체 어떻게 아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요즘 에어로빅 센터에서 이 노래를 틀고 운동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르신들도 이 노래 듣고 춤추면서 운동하시는 게 너무 재밌다고 하시면서 즐거워하시더군요. 저희 엄마가 집에서 이렇게 최신곡을 흥얼거린 적이 없었는데 정말 신기한 장면이었습니다. 아침을 먹으면서 폰을 확인했는데 인스타그램에 알림이 엄청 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었어요. 바로 어젯밤에 저한테 살해를 하겠다고 하던 동환 씨의 메시지였죠. 동환 씨에게 보낸 메시지는 정말 길었어요. 그 내용은 자기가 사정이 있어서 술을 마셨고 원래 클럽을 갈 생각은 절대로 아니었는데 눈을 떠보니 클럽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밖을 나가야 돼서 출구를 찾고 있었는데 그런 와중에 소매치기한테 도난당할 뻔한 걸 제가 구해준 거라고 했습니다. 그 와중에 위험한 상황이라 무서웠을 텐데 자신을 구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혹시 시간만 괜찮으면 맛있는 음식이라도 대접하고 싶은데 저보고 올 수 있을 때 아무 때나 편하게 찾아오라며 자기가 운영하는 식당 주소를 찍어 보내는 게 아니겠어요? 그 주소가 어딘가 싶어서 인터넷에 검색하니 요즘 LA에서 제일 핫하다는 한 식당이었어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젊은 감각의 모던 한식 컨셉으로 유명한 곳이었죠. 저는 한식을 리뷰하는 콘텐츠도 자주 찍어서 그 식당 이름은 익숙했어요. 근데 예약이 너무 어려워서 못 가본 곳이었습니다. 웨이팅이 보통 3시간은 기본이라고 하니 도저히 엄두가 나질 않았거든요. 게다가 젊고 잘생긴 한국인 셰프가 운영하는 곳이라고 해서 더 궁금했었는데 그 셰프가 바로 동환 씨였다니 정말 믿기지 않았죠. 기억을 되살려보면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했지만 잘생겼던 것 같기도 했어요. 저는 동환 씨가 바쁠 것 같아서 바쁜 저녁 시간이 끝난 시간에 찾아갔어요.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가니 동환 씨가 주방에서 뭔가를 정리하고 있다가 저를 보고는 깜짝 놀란 눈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치마를 벗어던지고 환하게 웃으며 달려왔어요. 어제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했어요. 하시면서 저를 맞이해줬어요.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다며 저한테 맛있는 걸 해주겠다고 하더군요. 한식을 좋아하긴 하지만 메뉴가 너무 많아서 고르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동환 씨한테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잠시 생각하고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다들 한국하면 불고기만 떠올리는데 사실 저희 한국인들은 제육볶음을 더 자주 먹어요. 매콤달콤한 돼지고기 요리인데 된장찌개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저는 바로 좋다고 했고 동환 씨가 주방으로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육볶음과 된장찌개가 나왔습니다. 처음 한 입을 먹는 순간 저도 모르게 어떻게 이런 맛이 있을 수 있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고기는 적당히 매콤하면서도 달콤했고 무엇보다 식감이 너무 좋았거든요. 된장찌개도 고소하고 진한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한식은 처음이에요. 제가 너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더니 동환 씨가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언제든 오세요. 맛있는 거 많이 해드릴게요. 그 얘기에 저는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 라고 했더니 동환 씨가 진지한 표정으로 어제 정말 큰 도움을 받았다며 어제 도둑 맞을 뻔한 지갑에 아버지의 마지막 사진이 들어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고는 지갑을 꺼내서 사진을 보여주더군요. 아버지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는데 두 분 다 앞치마를 하고 주방에 서 있더라고요. 동환 씨 말로는 이 가게가 원래 아버지 혼자 운영하시던 곳이었는데 20년 넘게 이 자리에서 한식당을 하셨다고 하더군요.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이 가게를 요즘 스타일로 트렌디하게 리모델링하고 메뉴도 새롭게 바꿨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레시피는 그대로 지키고 있죠. 특히 된장찌개는 아버지께서 가장 자신 있어 하시던 메뉴예요. 저는 동환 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괜히 찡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트렌디해서 최근에 오픈한 식당인 줄 알았는데 꽤 오래된 식당인 걸 알게 되니 왜 이제 알았나 싶더라고요. 그나저나 어제는 정말 죄송해요. 보통은 절대 술을 안 마시는데 동환 씨가 머쓱해하며 얘기하길래 저는 괜찮다고 오히려 도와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했어요. 그러다 저는 문득 그때 궁금했던 게 생각나서 물어봤습니다. 어제는 왜 그렇게나 술을 많이 마신 건지 궁금했거든요. 제가 물어보니 동환 씨는 잠깐 멈칫하더니 조용히 입을 떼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그날은 돌아가신 아버지의 생신이었다고 하더군요. 5년 전에 음주운전 사고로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로는 한 번도 술을 마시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아버지가 생각나서 옛날에 아버지가 살아생전 즐겨 드시던 부대찌개에 소주 한 잔을 했다고 했어요. 소주 한 잔이 어찌나 달던지 그게 한 잔이 되고 두 잔이 되다가 결국에는 세 병까지 마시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로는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했어요. 술에 취한 나머지 집에 가야겠다 싶어서 밖으로 나왔는데 누군가가 자신의 손을 잡아끌더래요. 눈 떠보니 클럽이었고 그때 제가 구해주지 않았다면 아버지의 사진이 들어있는 지갑을 잃어버릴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조용히 그 말을 듣는데 괜히 저도 울컥하더군요. 위로의 말을 건네야 하는데 왠지 모르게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정신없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꽤 흘러있더군요. 동환 씨가 시간도 늦었는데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라고 하길래 평소 같았으면 웬만하면 처음 본 남자의 차를 타지 않는 저이지만 동환 씨는 왠지 신뢰가 가서 동환 씨 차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차에 타니 은은한 샴푸향이 났어요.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향이더라고요. 동환 씨가 음악을 틀어도 되냐고 물어봐서 좋다고 했더니 제가 먼저 틀고 싶은 노래가 있다고 했어요. 당연히 아파트였죠. 노래가 나오자 동환 씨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 노래 처음 듣는데 신기하네요. 하길래 제가 설명했어요. 이번에 나온 블랙핑크 로제의 새 노래라고 말이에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 저도 매일 몇십 번씩은 듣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동환 씨가 제 얘기를 듣고는 노래를 주의 깊게 듣더라고요. 그러더니 고개를 까딱까딱 하면서 따라 부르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그런 동환 씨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동환 씨도 중독됐으니 머릿속에서 무한으로 재생될 거라고 놀렸습니다. 동환 씨는 그렇게 아파트 노래를 계속 듣다가 갑자기 한국에서는 아파트라는 제목의 노래가 한참 전에도 나온 적이 있다는 걸 아냐고 말해주더라고요. 제가 궁금해서 그 아파트는 어떤 노래인지 듣고 싶다고 하니 동환 씨는 바로 찾아서 틀어줬어요. 그 노래를 듣자니 한국어라 가사는 잘 모르겠지만 왠지 모르게 쓸쓸하면서도 희망적인 멜로디더라고요. 사실 이 노래는 제 아버지가 정말 좋아하시던 노래예요. 최근에 나온 아파트처럼 신나고 밝은 느낌은 아니지만 나름의 매력이 있죠. 동환 씨의 목소리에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런 동환 씨를 보면서 이 노래도 꽤 매력이 있는데요 라고 하자 동환 씨는 자기의 생각을 공감해준 게 고마웠는지 살짝 웃으면서 운전을 했습니다. 집에 거의 다 왔을 때쯤 동환 씨가 조심스럽게 새로운 메뉴도 개발 중인데 먹어봐 줄 수 있냐면서 다음에도 식당에 와줄 수 있겠냐고 하더군요. 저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물론이라고 했죠. 사실 전 이미 동환 씨의 요리에 완전히 푹 빠져 있었거든요. 그 후로 저는 틈만 나면 동환 씨의 식당을 찾았습니다. 식당에 가면 매번 새로운 메뉴를 먹어볼 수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떡갈비가 정말 맛있었어요. 한 번은 동환 씨가 직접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설명도 해주더라고요. 소고기를 다지고 양파랑 마늘을 갈아서 넣고 그런 식으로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만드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 요리는 이렇게나 정성이 많이 들어가니 정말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동환 씨의 떡갈비가 너무나 그리워져서 평소에 가던 시간에 식당에 갔어요. 근데 가게 앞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죠. 갑자기 누군가가 제 팔을 잡는 게 아니겠어요? 저한테 제시카가 아니냐면서 진짜 팬이라고 사인을 해달라고 하더군요. 보통 팬들이 알아보는 경우가 꽤 있는데 이렇게까지 무례하게 구는 경우는 처음이었어요.
너무 당황한 저는 팔을 빼려고 했는데도 놓아주질 않더라고요. 오히려 점점 더 세게 잡아당기면서 자기 폰으로 사진을 찍자고 하는데 너무 무서운 거 아니겠어요. 도저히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스러웠죠. 그때였어요. 갑자기 누군가가 제 앞을 막아서더니 그 사람의 손을 제 팔에서 떼어내더라고요. 누군가 하고 보니 동환 씨였습니다. 평소에 부드러운 모습이 아닌 굉장히 단호하고 화가 난 듯한 모습이었죠. 팬이라면서 이렇게 무례하게 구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갑자기 중국어로 뭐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동환 씨를 밀치려고 하더라고요. 동환 씨는 순식간에 그 사람의 팔을 뒤로 꺾으면서 말했어요. 한 번만 더 이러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말이죠. 그러자 그 사람이 바닥에 침을 뱉고는 중국어로 뭐라고 욕을 하면서 도망가 버리더군요. 한참을 굳어있던 저는 그제서야 숨을 제대로 쉴 수 있었습니다. 동환 씨가 제게 다가와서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놀라지 않았냐고, 다친 곳은 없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동환 씨의 샴푸 냄새가 코끝을 스치면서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사실 평소엔 주방에서 음식 냄새가 강하다 보니 잘 못 느꼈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 향기와 함께 동환 씨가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결국 저는 동환 씨의 얼굴을 빤히 바라보다가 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올라서 제대로 대답도 못하고 그냥 가게 안으로 도망치듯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 진정하려고 하는데 가슴이 계속 두근거리지 뭐예요? 그래서 평소처럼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팔로워들한테 고민 상담이라도 해야 할 것 같았거든요. 여러분, 지금 제가 있는 곳이 그 유명한 한 식당인데요. 방금 이상한 사람이 저를 괴롭히려고 했는데 이 식당 사장님이 저를 구해주셨어요. 실시간 댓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로맨틱하다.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상황 아니냐. 사장님 잘생겼냐. 제 얼굴이 엄청나게 빨개졌는데 이거 설렜다는 증거 아니냐 이러면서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렇게 시청자들과 소통하다 보니 저도 제 마음을 인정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동환 씨의 요리가 맛있어서, 이야기가 재미있어서 자주 이곳에 왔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처음부터 동환 씨라는 사람 자체에 끌렸다는 걸 말이죠. 그때 주방에서 요리하던 동환 씨가 갑자기 저한테 말을 거는데 라이브 방송 중인 걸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많이 놀랐을 텐데 오늘은 특별 요리를 만들어서 기분을 풀어주겠다는 말이었죠. 그 말을 들은 시청자들은 채팅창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완전 설렌다면서 이거 썸 아니냐고 얼른 사귀라면서 말이에요. 순간적으로 얼굴이 확 뜨거워지는 걸 느낀 저는 급하게 방송을 끊어버렸습니다. 동환 씨가 주방으로 들어가고 나서도 휴대폰을 보니까 팔로워들이 엄청나게 DM을 보내오더라고요. 다들 동환 씨한테 고백하라고, 이런 로맨틱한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결국 이날은 너무 갑작스러운 나머지 고백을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그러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게 동환 씨에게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